우리의 집은 과연 어떻게 지어지고 있는가? 우리가 지금 무슨 집을 짓고 있는가? 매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지도 않으면서 그 언젠가 주님이 오셨을 때 칭찬받을 생각만 하는 이 악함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여러분 하루 중에 정말 하나님 앞에 시간을 구별해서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은 불이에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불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씀이 불이 되지 않으면 나는 죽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나의 생명을, 나의 삶을 이끌어가지 않으면 나는 죽어 있거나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나의 영혼 가운데 오셔서 내가 다시금 불타오르길 원합니다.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드려보지 못한 헌신을 드리고, 단 한 번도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하나님의 그 불, 하나님의 그 뜨거움을 내가 내 심장에, 내 가슴에 불태워서 지금 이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재정을 헌신하고, 그것을 위해서 나의 삶을 헌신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부르심과 소명을 다 이루고 하나님께 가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이 죽어가는 심령을, 아니 이미 죽어버린 나의 심령을 주님 소생케 하시고 나를 살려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위해 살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 나의 생명을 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